뱃살을 꽉 잡아준다는 느낌. 이거는 혁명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66사이즈 패션 유튜버 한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들고 왔냐면요, 저번 영상에서도 미리 예고했었던 가을 하울을 들고 왔습니다. 뒤에 쌓여있는 옷들이 보이시나요? 비록 몇 개 없지만 제가 열심히 가을 하울을 준비해봤습니다. 더 가을을 빨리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영상을 제작했으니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제 스펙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제 스펙은 키 160에 몸무게 60kg에서 61kg를 <laughs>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제 허리 사이즈는 28에서 30, 바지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그 정도 사이즈를 입고, 상의는 제가 오버핏을 좋아해서 110까지, 110, 115까지 입는 편이고요. 보통 105에서 110 사이즈를 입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 가을 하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첫 번째 상품은 바로 머리에 쓰고 있는 요 머리띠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머리띠를 엄청 좋아했다가 한참 안 썼거든요. 근데 요즘에 또 이제 하이틴 열풍이 아직 식지 않고 있어서 머리띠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 녀석의 상품명은요, 에이블리의 써니월드라는 쇼핑몰의 린넨 체크 가죽 레트로 하이틴 머리띠입니다. 가격은 3,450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요렇게 생긴 머리띠고요. 되게 딱딱한 하드한 머리띠예요. 안에는 천이 하나 덧대져 있는데 보들보들한 면이라서 머리가 따갑지 않고요. 대신에 이 머리띠 자체가 좀 딱딱한 재질이다 보니까 이 귀 뒤쪽이 오래 쓰면 좀 아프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점인 것, 머리띠를 쓰면 다 되는 부분인 것 같아서 감수하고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다시 제 머리 위에 올려둘게요. 짠! 그렇다면 두 번째 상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짜잔! 요 후드티입니다. 에이블리의 베이델리라는 쇼핑몰의 허리가 잘록 트임 크롭 후드티입니다. 가격은 13,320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고요. 정가는 14,800원이네요. 두께가 두꺼운 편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얇은 면이고요. 얇아서 봄, 가을, 그리고 지금 이제 늦여름부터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겨울에는 그냥 이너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요 앞에는 끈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V넥으로 살짝 벌어져 있어요. 저는 이렇게 트임 있는 무걸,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거든요. 후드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round neck이기 때문에 저같이 목이 짧은 사람들한테는 치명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V 트임이 있게 되면은 목 부분도 시원하면서 목이 답답하지 않게 해주고 짧은 목도 커버를 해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트임이 있는 제품을 너무 좋아합니다. 길이는 보시다시피 크롭이라서 딱 허리 라인을 잡아줘요.
허리 라인을 딱 잡아줌으로써 내 다리가 한 1.5배는 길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진, 저는 허리가 통짜거든요. 그리고 골반도 없는 편이라서 허리에 라인을 따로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허리가 어디부터가 허리인지 티가 안 나는 그런 몸매예요. 그래서 이런 크롭 같은 제품으로 아, 어디서부터가 허리고 여기서부터 다리구나를 딱 끊어줘야 몸매가 비율 잡힌 몸매로 보일 수 있게 해준답니다. 이번 가을 겨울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후드티였어요. 세 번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세트 제품이에요. 지그재그에서 육육걸즈 쇼핑몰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루즈 베스트, 루즈 팬츠 세트입니다. 이게 지금 꾸깃꾸깃한데 제가 이번 주말에 놀러 갈 때 한번 입어서 <laughs> 빨래를 한번 했어요. 그래서 살짝 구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림질을 아직 하지 않은 상태예요. 이렇게 루즈한 베스트와 밴딩 팬츠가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 가격은 여러분 18,900원입니다. 세트 가격이 18,900원이에요. 이거는 혁명입니다. 팬츠가 일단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허리가 굉장히 넉넉하고, 그리고 밴딩도 딱 조여서 불편한 밴딩이 아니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밴딩이었고요. 밴딩 굵게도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은 굵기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팬츠에 주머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을 꼭 필수로 들고 다니셔야 된다는 점. 베스트도 똑같이 네이비로 깔맞춤이고 옆에 양옆에 시보리가 있어요. 그리고 넥라인에도 시보리가 들어가 있고 밑에도 시보리가 있고요. 밑에 시보리는 짱짱하게 이렇게 조여주는 밴딩이 아니라 그대로 살짝 떨어져가지고 옷을 살짝, 아주 살짝 잡아주는 시보리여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요런 핏은 나오지 않습니다. 반팔이나 안에 긴팔과 같이 매치를 하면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긴팔보다는 반팔이랑 같이 입는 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세트 제품이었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제품입니다. 짜잔! 요거는 가디건이에요, 여러분. 요것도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했고 러브앤썸 쇼핑몰의 캐시미어 기본 가디건 7 컬러 중에 저는 오트밀 컬러 선택했고요. 가격은 19,800원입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라서 모두 동일해요. 제가 까끌까끌한 그런 가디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부들부들 거려가지고 입었을 때 촉감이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얘는 아직 한 번도 착용해보질 않았는데 딱 봤을 때 <laughs> 핏도 나름 무난히 잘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옆에 팔통도 너무 오버하지도 않고 너무 가오리 핏도 아니고 너무 정 사이즈도 아니어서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단추나 이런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 다만 얘는 세탁을 좀 주의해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놈이었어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짠! 아우터입니다. 제가 이번 하울에서 유일하게 구매한 아우터예요. 에이블리의 선플레이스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품명은 메이드 선 오버핏 싱글 라이더 자켓입니다. 선플레이스 자체 제작 상품이고요. 가격은 할인해서 36,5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원래 정상가는 65,000원입니다. 컬러가 베이지랑 블랙 이렇게 두 개 있었어요. 사실 라이더 자켓은 블랙이 국룰인데 제가 블랙 라이더 자켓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번엔 베이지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에이블리상에서 리뷰가 1,584개나 있을 만큼 굉장히 인기 상품이에요. 보시면은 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냄새도 처음 배송 왔을 때부터 하나도 안 났고요. 마감이나 이런 처리 자체도 너무 좋았던 제품입니다. 팔 부분에는 이렇게 소매에 포인트가 있고요. 여기 단추가 하나 더 달려있어서 좀 더 조여서 이렇게 입을 수도 있다는 점. 다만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은 컬러가 베이지이기 때문에 블랙보다는 컬러 매치하기가 살짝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상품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상품은 짠! 바지입니다. 아직 택도 떼지 않은 새 상품이에요. 에이블리의 모어핏이라는 쇼핑몰의 two button semi wide 슬랙스 팬츠라는 제품입니다. 롱 숏 중에 길이를 선택할 수 있어서 저는 숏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는 브라운이고 보시다시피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이름에 two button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당연히 two button으로 되어 있고요. 엄청난 하이 웨이스트라기보다는 그냥 이 밴드 자체가 좀 두껍고 거기에 단추가 두 개 달려있는 느낌이었어요. 요거는 밴딩은 아니고요. 밴딩은 아니지만 요 버튼이 있는 부분이 두꺼워가지고 뱃살을 꽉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뒤에 주머니는 이렇게 생겼는데 페이크 주머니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질! 재질이 약간 좀 뻣뻣한 재질이더라고요. 그리고 까끌까끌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맨살에 닿았을 때 조금 이질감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크나 이런 마감적인 부분은 괜찮았고요. 저한테 사이즈는 딱 맞았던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 가을 하울 영상을 마쳤고요. 여러분 가을 쇼핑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아무거나 괜찮으니 아무거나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